안녕하세요. 내 사랑 내 반쪽입니다. 즐거운 아침 햇살에 또 제가 이렇게 우리 아가야를 심어 보려고 준비를 했답니다. <laughs> 지금은요, 제가 무엇을 할 거냐면은 여기 야로스 아가를 제가 심어 보려고 합니다. 엄청 크죠, 이 야로스. 와, 대품입니다. 엄청 큰 대품. 요 아이를 제가 요 큰 화분에 심어 보려고 하는데요. 예전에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 여기를 제가 부용 아가야를 합식을 했었는데요. 그때는 뭐 모르고 이 큰 화분 전체에다가 흙을 다 담았었어요. 얼마나 담았던지 엄청 엄청 무거웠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번에는 이렇게 안쪽에 반 정도는 스티로폼을 깔았고요. 굵은 마사를 미리 좀 넣어놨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를 제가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우선 흙을 조금 너무 많나? <laughs> 좀 몇 개 좀 꺼낼게요. <laughs> 여기다가 강모래가 섞인 비빔밥을 이렇게 미리 좀 넣겠습니다. 이렇게 넣고요. 그 다음에 이 아이를 제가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커요. 와, 승준의 다육님께서 보내주신 건데요. 굉장히 큰 아이가 왔어요. 우와, 엄청납니다. 이거 보세요. <gasps> 이 뿌리 보세요. 와, 되게 실하다. 얘는 어떻게 심어야 되지? 얘 다 떼야 되나? 아, 이 다 뿌리예요. 뿌리가 위로 다 올라왔네요. 와, 그대로 심어야 되겠다. 이 다 뿌리예요. 뿌리. 흙이 아니고 이 다 뿌리입니다. 이거 보세요. 그죠? 이거 그대로 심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대로 앉히겠습니다. 와, 뿌리가 얘는 신기하다. <laughs> 이렇게 제가 그대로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하하. 카메라가 조금 흔들렸지만은 괜찮겠죠? <laughs> 이렇게 흙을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네요. 아, 무겁다. 얘 이렇게 잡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무겁네요. 이렇게 심을까? 이렇게 심을까? 이렇게 심어야 되겠다. 이렇게 할까? 모양이 안 나오나? 이렇게 할까? <laughs> 애가 타원형이에요. 타원형. <laughs> 이렇게 심어야 되나? 이렇게 대각선으로 심어야 되나? <laughs> 이러면 좀 널찍하나? 보기에는 이게 딱 예쁜데 그냥 이렇게 할게요. 보기 좋게 흙을 마구마구 넣겠습니다. 스티로폼을 안 깔았으면은 흙이 진짜 많이 들어가는 화분이거든요. 그때 제가 왜 그랬나 몰라요. 아무리 초보지만은 <laughs> 흙 많이 들어가면은 영양가가 더 많이 있는 줄 알았나 봐요, 그때는. 그래서 자꾸 자꾸 배워야 된답니다. <laughs> 하월시아 야로스입니다. 제가 야로스는, 하월시아류는 제가 예전에 꼬맹이 하나 키우다가 뭐 모르고 보냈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두 번째예요, 이 야로스는. 요거 말고 또 얼마 전에 내가 주입한 또 야로스가 하나 더 있는데 그에 또 분갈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하월시아는 솔직하게 자신이 없는데 <laughs> 그래도 배워야죠. 맞죠? 열심히 열심히 배워서 이 아이도 예쁘게 저 아이도 예쁘게 건강하게 다 배워서 예쁘게 예쁘게 키워볼 거예요. <laughs> 이게 키우기가 무난하고 까탈스럽지 않은 아이라고 해서 제가 희망을 걸어봤습니다요. 와, 진짜 크다. 화분이 진짜 큰데 딱 맞아요, 얘가. <gasps> 와, 아, 예쁘다. 동그란 화분이었으면 더 예뻤을 건데. 제가 우리 승준애님 이벤트에 당첨됐잖아요. 근데 아직 화분이 도착이 안 됐어요. 제가 그 화분에다가 우리 야로수를 심어 보려고 이렇게 기다 풀분에다 놔두고 있었는데 너무 좀 지체되는 것 같아서 제가 그냥 요 사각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고 있답니다. <laughs> 너무너무 기대돼요. 우리 승준애님 화분이 어떤 건지. <laughs> 거기에는 제가 또 다른 아가를 심어 보도록 하고요. 우리 야로수 아가야는 여기에 이렇게 사각 화분에서 예쁘게 예쁘게 자라면은 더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심고 있답니다요. 우리 승준애님 보내주신 동훈도 제가 얼른 얼른 심어야 되는데. <laughs> 아이고, 초보자가 자꾸 눈이 올라가면 안 되는데, 그죠? <laughs> 저는 딱 1,000원짜리, 2,000원짜리가 딱 좋은데. <laughs> 아, 자꾸 욕심이 생겨서 큰일 났습니다요. 하하하, 다 심었습니다. 꽁꽁꽁 하고요. 사이사이까지 꽁꽁꽁 꽁꽁꽁 다 심어졌죠? 다 심어졌습니다. 하하하하. 네, 다 됐고요. 마사토를 올려서 고정을 하겠습니다. 가는 마사토입니다. 우리 예쁜 아가가 예쁘게 예쁘게 더 예뻐지도록 <laughs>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요. 아, 예쁘다. 한 바퀴 돌릴까요? 짠짠짠. 이렇게 해서, 어머야 놀래라. <laughs> 여기 아까 하다가 떨어진 쪼매난 아가가 있었어요. 그래서 살짝 꼽아놨답니다. 짠짠짠 짜잔짠짠 됐습니다. 완성 완성 완성. 여기다가가 나오네. 하하하. 완성 완성 됐습니다.
<laughs> 다 됐다. 끝. 한번 가까이 볼까요? 짠짠짠. 우리의 야로수 대품 야로수입니다. 화분이 이렇게 굉장히 큽니다요. 하하하하. 예쁘다 예쁘다. 고봉밥 같아요. 고봉밥. <laughs> 발음도 안 되네. <laughs> 고봉밥 우리 야로수였습니다. 예쁘다. 제가 얘를 잘 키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최대한 맨날 맨날 쳐다보면서 관찰하면서 예쁘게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의 야로수 잘 커라. <laughs> 즐거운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